자, 백 페이지입니다. 인트로 부분에 제작하시는 부분인데 간단한 이미지 편집과 이미지 합성으로 자연스럽고 분위기가 있는 인트로 이미지를 완성해 봅시다. 요게 지금 할 내용인 거죠. 자, 여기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하시면 바탕화면에 저는 이천이십 오픈마켓 안에 넣어놨어요. 영진 상세 페이지 씨디 원, 지금 얘가 파트 투의 챕터 투, 세션 식스에 있는 blanket입니다. 이렇게 blanket 이미지를 가지고 왔고요. 이 이미지가 지금 보시면 화면에서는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축소가 돼 있어요. 이 이미지가 이미지의 이미지 사이즈로 가보시면 실제로는 오천백팔십사에 삼천사백오십육으로 굉장히 큰 이미지이기 때문에 너비는 상세 페이지 너비인 팔백육십 픽셀로 조절을 해볼게요. 그리고 오케이를 누르면 팔백육십 픽셀로 일단 줄여졌을 겁니다. 돋보기를 더블 클릭하면 백 퍼센트 사이즈대로 이미지를 볼 수가 있죠.
이런 게 안 나오는데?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백그라운드 위에 레이어 일이라고 복사가 된 게 확인되시죠? 자, 그럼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선택하고 Edit의 Fill, Edit의 Fill을 골라서 여기서 배경을 흰색으로 칠해라. 여기서 배경이 지금 어차피 배경색이 흰색이니까 백그라운드 컬러로 오케이, 이렇게 해서 채우셔도 되고요. 단축키는 우리 백그라운드에다 배경색을 채울 때 컨트롤 Delete 누르면 배경색으로 채워지죠? 이렇게 이용하셔도 됩니다. 자, 어쨌든 배경을 흰색으로 변경한 것까지가 공오 번이고요. 여기까지 됐으면 공육 번에서는 레이어 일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얘를 이동 툴로 옮긴 거예요. 옆으로 이렇게 blanket을 이동해서 배치를 해주시고요. 이 blanket이 어둡기 때문에 이미지의 Adjustment Levels에 가서 이 사진의 명암을 조절을 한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여기 있는 바를 이렇게 끌어서 조절하겠지만 책에는 적혀있는 치수가 있으니까 일부러 그 수치대로 적을게요. 사십구, 일 점 일사육, 그 다음에 오른쪽은 이백오십삼. 오케이. 이렇게 칠을 해주시고 그 다음 팔 번에서는 브러쉬를 선택을 하고요. 이미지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이런 메뉴가 떠요. 사이즈는 사백 픽셀, hardness는 이게 뭐냐면 가장자리를 흐리게 할 거냐 아니면 이렇게 반듯하게 할 거냐 이건데요. hardness가 영이라는 거는 가장자리 흐리게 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전경색을 흰색으로 맞추고 흰색으로 채운 겁니다. 물론 꼭 이 방법이 방법이 다는 아니지만요. 지금 이 예제에서는 이렇게 흰색으로 채워준 거예요. 자, 이미지는 적절하게 사이즈를 조절해서 오른쪽 상단도 이렇게 색깔을 흰색으로 채운 걸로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 번인데 파일의 place는 붙여넣기죠. 파일의 place를 눌러서 여기서 메시지 카드 일을 불러오고 여기서 가장자리에서 Shift를 누르면서 대각선으로 크기를 지정을 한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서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그림이 가져와졌어요. 그러고 나서 일단 십일 번까지 보여드려 볼게요. 이 메시지 카드 일 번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로 에프엑스 Drop Shadow를 눌러서 여기서 그림자 opacity를 이십사 포인트, 이십사 퍼센트, 앵글 값은 구십 도, distance는 거리를 이, 스프레드는 영, 사이즈는 오로 맞춘 후에 오케이를 하면은 이 지금 메시지 카드에 그림자가 이렇게 생긴 게 보이죠? 방법은 마찬가지로 파일의 place로 메시지 카드 이 번을 가져옵니다. 배치를 해주시고요. 똑같은 작업을 할 건데 밑에 내용을 보니까 에프엑스에서 첫 번째 거는 Drop Shadow, opacity는 이십사 퍼센트, 앵글 값은 구십 도, distance는 이, 거리를 이를 준 거죠. 스프레드는 영, 사이즈를 오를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번엔 inner shadow, 안쪽에 그림자를 준 거예요. 그래서 opacity는 칠십오, 앵글은 얘가 Use Global Light가 체크가 돼 있으면요. 얘를 만약에 여기 숫자대로 백이십으로 고치면 모든 그림자가 백이십 도로 바뀌어요. 그래서 Use Global Light를 풀고 백이십을 주시면은 지금 여기만 백이십으로 설정이 됐을 겁니다. Distance는 오, 그 다음에 사이즈도 오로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한 게 지금 백사 페이지까지의 내용이에요. 여기까지 하신 거 보고 그 다음에 사각형 도형 넣어서 도형 위에 글을 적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밑에다가 사각형을 그릴 겁니다. 십삼 번이죠. Toolbar에서 사각형 tool을 선택하고, 일단 사각형 tool을 선택하시고 tool 옵션 바에 fill 색상을 에프디 씨 에프 디 영으로 설정을 하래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색상을 설정을 할 건데 색깔은 먼저 그려놓고 색깔을 설정을 하셔도 돼요. 아니면 fill에서 여기 색상표를 누르고 설정하셔도 됩니다. 일단 저는 드래그를 먼저 할게요. 쭉 끌어서 그려놓고 보시면 Rectangle 원 옆에 썸네일 있죠? 여기 더블 클릭해서 색깔을 주는 게 아마 좀 더 빠를 거예요. 그래서 색깔은 에프디 씨 에프 디 영으로 설정을 하라고 돼 있으니까 에프디 씨 에프 디 영 요렇게 설정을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도형 위에 글을 적을 때 type tool로 글을 적을 건데 이 바깥쪽 부분에서 요 네모 모양이 떠 있을 때 클릭을 해요. 그리고 얘는 지금 Hello 미님이라고 적을 건데 나눔 바른펜으로 하래죠? 음, 나눔 바른펜 칠십 피티 에이삼, 에이삼, 에이삼 그래서 여기다가 Hello 미니미 적을게요. 글씨를 적을 때 앞으로 넘어가 버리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쵸? 이거는 왜 그러냐면 글씨가 가운데 정렬이 돼 있어서 그렇고요. 이 상태에서 왼쪽 정렬하시면 우리 익숙하게 왼쪽으로 쭉 적혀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고 컨트롤 엔터를 친 다음에 이동 tool로 옮겨주시면 되죠. 옮길 위치로. 아까 이 Rectangle 원 같은 경우는 제가 크기를 좀 크게 그렸는데 이 사이즈를 만약 조절하고 싶다면 컨트롤 T 해서 적당한 사이즈로 조절해 놓고 쓰셔도 돼요.
자, 만약에 타입 툴로 글자를 적을 때 만약 이렇게 도형이 선택되어 있으면 도형 안에다 글씨 적으려면 동그란 표시가 나올 텐데요. 이렇게 클릭하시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서 클릭하시고 끌고 오시면 됩니다. 얘는 나눔 손글씨 펜으로 하라니까 나눔 손글씨 펜을 고르고요. 칠십이 포인트, 색깔은 흰색으로 설정을 해볼게요. 엄마 blanket이라고 적었는데 글씨가 모자르네요. 그러면은 Rectangle 원을 선택하고 컨트롤 T로 조금만 늘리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모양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히트 상품 도형 메달 만들기 들어가 볼게요. 자, 예제는 이번엔 새 창을 열어올 건데 파일에 New, 사이즈는 육백에 육백으로 해서 만들었네요. 자, 위에 name은 히트 도형 만들기, width는 육백, height도 육백. 육백에 육백짜리 새 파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번에서는 사각형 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다각형 도형 툴을 선택하래요. 그러면 여기서 오랫동안 누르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폴리곤 툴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근데 이 도형에 그릴 때 먼저 설정된 대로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사이드는 여기 예제에서처럼 삼십으로, 그 다음에 여기 톱니바퀴를 눌러서요. 모양은 스타. 지금은 가장자리 부드럽게 안 할 거니까 스무스 코너 풀어주시고, 여기 indent, indent side by는 십만큼만. 그 다음에 색상은 여기를 클릭해서 색상표에서 색깔 설정할 수 있죠. 비에이 구공사 디 이렇게 해서 그려주시면 이렇게 표창장 모양이 그려질 겁니다. 자, 이렇게 그려주세요. 여기까지가 공사 번까지 내용이에요.
Dodge tool을 활용을 할 거예요. Dodge라는 게 우리가 화면을 좀 밝게 할 때 dodge를 이용했었죠? 그래서 dodge tool을 이용해서 옵션 바는 exposure 값을 십오로, Protect Tones의 체크는 해제를 하고 여기서 이 브러쉬 크기는 삼백으로 놓으라고 하네요. 자, 그러고 나서 위에를 문지르면은 지금 이게 금지 표시가 떠 있죠. 왜 그러냐면 이 dodge는 픽셀을 밝게 하는 건데 얘는 도형 tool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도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일반 layer로 바꾸겠냐 이런 뜻이에요. 오케이를 누르면 이게 이제 도형 layer가 일반 layer가 되고요. 이렇게 위에 부분을 몇 번 문질러서 밝게 만들어라 가 지금 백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인 겁니다. 그리고 칠 번에 보시면은 dodge tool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Burn tool로 바꿔주시고 이번에도 exposure 값은 십오, Protect Tone의 체크를 해제하고 여기서 사이즈는 삼백 픽셀로 아래쪽을 몇 번 문질러서 어둡게 만들어라. 그러면 좀 입체감이 느껴지겠죠. 그쵸? 자, 그러면 지금 모양이 됐는데 얘를 복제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컨트롤 J를 눌러서 카피를 하고 그 다음에 컨트롤 T를 눌러서 Free Transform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Flip Vertical을 하면은 요렇게, 아니야, 이거 vertical로 안 할게요. 컨트롤 T에서 오른쪽 Rotate 백팔십 도 하면 백팔십 도 회전이 됩니다. 자, 요렇게 회전을 해놓고 이 반전된 도형의 꼭지점에서 Alt는 중간에서부터 크기 조절하는 거고요. Shift는 정비율로 크기 조절하는 거예요. 자, Alt랑 Shift 눌러서 이렇게 안으로 조금 넣어주시면은 모양이 조금 예쁜 그런 표창장 모양이 됐죠? 마음에 들게 됐으면 엔터를 쳐라 까지가 백구 페이지 구 번까지 적은 내용이에요. 자, 일단 백구 페이지 공구 번까지 해보시고 그 다음에 백십 페이지 있다가 바로 또 진행할게요. 할게요. 그럼 Type tool로 가서 글씨를 적을 거니까 클릭을 하시고 여기다가 상품평 나눔 고딕의 익스프, 여기 나눔 고딕의 Extra Bold 제일 두꺼운 채로 글씨, 글씨는 사십칠 포인트, 글씨 색깔은 흰색, 그 다음 밑줄은요, 여길 누르면 요게 밑줄이에요. 설정해서 그 다음 적을게요. 상품평.
나눔 고딕이라는 게 있나요?
네, 나눔 고딕 저번에 받았었죠? 그 다음 이 밑에도 클릭하시고 얘는 나눔 고딕의 엑스트라 볼드인데 백이십오 포인트
맑은 거 들어가 있는데.
흰색. 그 다음에 여기는 밑줄 없으니까 밑줄 풀고 얘는 기울여져 있죠? 일 위가. 자, 요 글씨에는 레이어 이펙트 효과를 줄 건데 일 위에다가 레이어 스타일을 넣어서 스트로크를 육 픽셀 정도 까만색으로 오케이. 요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선택되어 있는 레이어 위로 새, 새 레이어가 생기기 때문이에요. 요렇게 하고 다각형 올가미 툴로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영역을 잡아요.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면 이게 선택 영역이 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여기 전경색을 씨씨 영영영영으로 설정을 하고 전경색으로 채우기는 Alt Delete. 그 다음에 여기서 번은 어둡게 하는 거였죠? 번으로 선택해서 브러쉬를 낮춘 다음에 이렇게 문질러 주면은 이렇게 약간 음영이 보이잖아요. 자, 그리고 선택 해제는 컨트롤 D. 약간 응용작이라면 얘를 Alt 눌러서 복사를 하고 컨트롤 D로 회전을 시켜서 요런 모양을 만들어 놔도 괜찮겠죠. 자, 여기까지 되신 분은 상점 워터마크로 저작권 표시하기입니다. 자, 워터마크를 가져와 볼게요. 자, 파일에 오픈. 얘는 보니까 세션 팔 번이래요. 워터마크. 자, 내가 만약에 상품 사진을 예쁘게 찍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찍은 사진이 있는데 이 사진을 남들이 써버리게 된다면 네, 좀 마음에 좋진 않겠죠. 그렇다면 남들이 쓰지 못하게 워터마크를 찍어 놓자 이거예요. 자, 그래서 공이 번 파일에 New로 가서 일단은 패턴을 만들게요. Name은 패턴.
Width는 백오십에 height는 백오십. 그러고 오케이 하면은 백오십에 백오십짜리 이렇게 새 창이 열렸을 겁니다. 가로 문자 툴을 클릭하고 화면에 상점의 이름을 입력하는 거예요. 폰트 설정은 나눔 고딕에 십오 포인트 씨씨씨씨 이렇게 줬는데 나눔 고딕에 십오 포인트, 씨씨씨씨는 흰색이 아니라 회색을 말하는 거예요. 씨씨씨씨씨씨 이렇게 회색으로 설정을 하고 글씨는 여기는 어, 헬로 미님이라고 적었기는 한데요. 혹시 본인이 생각하는 상점명이 있으면 그걸 적으셔도 돼요. 제가 예를 들어 한일컴퓨터 학원을 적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해서 보셔도 돼요. 얘를 가지고 지금 워터마크로 찍겠다 이겁니다. 그러면 입력한 텍스트를 이동 툴을 클릭해서 컨트롤 T를 누르고 어, Shift를 누르면서 가에서 회전을 해주면 사십오 도 각도로 회전을 시킬 수가 있죠. 자, 요렇게 해서 엔터를 친 것까지가 백십삼 페이지고요. 그 다음에 위치는 중앙쯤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놓고 그리고 백그라운드를 가린 거예요. 그러면 실제 배경은 아무것도 없이 한일컴퓨터 학원이라고 제가 적은 이 부분만 남아있을 겁니다. 그러면 얘를 Edit에 Define Pattern을 해서 패턴으로 인식을 시킬게요. 패턴 이름은 워터마크. 워터마크로 이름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워터마크 제이피지로 와서 새 레이어를 추가를 해요. 여기 레이어 추가. 그 다음 Edit에 필을 들어가면은 채우기를 할 수가 있는데 Use는 패턴으로, 그리고 패턴은 제일 마지막에 만든 이 워터마크라는 패턴을 선택하시고 여기서 오케이를 누르면 이렇게 워터마크가 삽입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opacity는 너무 진하면 열 개 조금 수정해 주시면 이렇게 흐리게 워터마크를 찍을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 게 지금 백십사 페이지 공팔 번까지 예제예요. 자, 백십육 페이지 클리핑 마스크로 로고 제작하기입니다. 자, 클리핑 마스크 로고 제작하기 피에스디 파일을 열어볼까요? 예제는 챕터 이의 세션 구에 있어요. 세션 구의 클리핑 마스크 로, 로고 제작하기. 이렇게 들어가 보면 백그라운드는 그냥 까만색으로 채워놓은 거고 다나샵이라고 적혀있는 그냥 흰색 글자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전경색을 바꾸려니까 여기 있는 이 색깔 부분을 클릭해서 여기 전경색을 얘가 원하는 디 삼십육 에이 에프에프로 바꿀게요.
그러면 보라색으로 이렇게 색깔을 바꿨죠. 그 다음에 brush tool을 클릭을 할게요. 자, brush tool에 여기 위쪽에 요 옵션 메뉴 있죠. Toggle Brush. Toggle Brush 채널을 선택하시고 여기에서 Hard Round 삼십, 요거 Hard Round 삼십, 요 spacing을 이백으로 띄워요. 그러면 이 사이 간격이 떨어졌겠죠. Hard Round 삼십이니까 가장자리가 반듯한 브러쉬 삼십으로 설정을 한 거고 spacing 간격을 이백만큼 띄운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메뉴에서는 Shape Dynamic을 체크를 해서 여기서 Size Jitter 값을 백으로 설정을 했는데 그렇게 하면 어떤 거는 조그만하게 어떤 거는 크게 찍히겠죠? 자, Size Jitter가 백이고 나머지는 영이네요. 여기 Angle Jitter 영, Radius Jitter 영 요렇게. 자, 그 다음에 Scattering 체크. 자, Scatter를 사백육십칠 퍼센트로 많이 퍼지게 준 거예요. 사백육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카운트는 일로. 그 다음 Color Dynamic을 체크. 여기서 Uplift Tip 체크를 해놓고 그 다음에 Hue Jitter만 백으로 설정을 했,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고요. 여기 layer를 우리가 하나를 좀 만들 거예요. 자, 새 layer 하나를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아까 그 브러쉬를 이렇게 그리면 이런 식으로 색깔이 색색깔로 채워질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원하는 만큼 겹쳐서 색칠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다나샵과 layer 일 사이에서 Alt 클릭 또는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Create Clipping Mask라면 이 다나샵이라는 글씨 안에 이 선택한 부분, 요 브러쉬 부분이 들어가게 돼요. 또 다른 방법은 컨트롤 Alt G로 가르쳐 드렸죠? 자, 어찌됐건 간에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아까 브러쉬로 그린 그림이 다나샵이라는 이 type tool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다나샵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얘를 컨트롤 J로 복제를 하면 다나샵 카피와 다나샵이 보일 텐데요. 이 다나샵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컨트롤 T를 눌러서 transform을 활성화시킨 후에 가운데 이 점을 이런 식으로 반대로 뒤집으면은 설정이 됐고 이렇게 배치를 해준 거죠. 그 다음에 이 다나샵이라는 이 글씨가 너무 또렷하게 보이면 그림자 같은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이 다나샵에다가 레이어 마스크를 선택을 하고 그라디언트 툴은 우리가 까만색이 흰색이면 시작색이 까만색, 끝색이 흰색인 거라 여기서 만약 이렇게 끌면은 아래 부분이 가려지고 끝에 부분이 보이는 형태가 되겠죠? 요렇게 해서 반사된 듯한 느낌의 이미지를 만들어내시면 돼요. 자, 요렇게 제작해보세요.